한국 현대사에서 또 다른 격동의 한 해로 기록될 2025년이 이렇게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워낙에 굵직한 장면들이 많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딱 하나를 꼽으라면 올 초 그곳을 떠올립니다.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던 날 따뜻한 관저에서 체포에 저항하던 내란 우두머리를 조속히 잡아들여야 한다며 은박 담요를 쓰고 꽁꽁 언 길 위에서 밤을 꼬박 새웠던 사람들. 하늘도 하얗고 내리는 눈도 하얗고 은박 담요도 하얗고 온통 하얀 그곳에서 그렇게 몸을 웅크렸던 그들을 누군가는 우주 전사라고 표현하기도 했죠. 그만큼 강렬한 인상을 우리에게 남겼던 겁니다. 마치 영화 같던 그 풍경이 전 세계로 타전되던 그날, 우리는 체포될 사람은 체포될 것이고 처벌받을 사람은 처벌받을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골치 아픈 뉴스가 많은 요즘이지만 그래도 내일부터 시작할 2026년은 조금은 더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요? 이재석 생각이었습니다.